오, 좋다. 우와, 팔자 팔자. 귀여워.
안녕하십니까, 자칭 Extremer입니다. 지난 영상에서 오자급 수조기를 웜으로 우연치 않게 만나는 바람에 이번엔 대상어종을 수조기 낚시 및 백조기 대상어종을 늘려서 <laughs> 나왔습니다. 아침 일찍 준비했는데 백조기 낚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물이 어떻게 흐를지 모르겠지만, 바람이 어떻게 불을지 모르겠지만 지난번 히트 포인트들을 향해서 조금씩 조금씩 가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. 아, 좋다. 오늘도 뭐가 하나 왔습니다. 아이고, 작은 녀석 하나 왔습니다. 그냥 이거 하나로 다 해결하려고 여기다가 계속 쟁여놨다가 지면 소금 쳐서 비닐팩에 해서 keeping하면 어머니께서 좋아하십니다. 장비가 많아지면 그걸 적재적소에 잘만 쓰면 참 좋은데, 참 사람이 욕심만 늘고 잘 활용하지도 않으면서 어디 있는지 모르고 그러다가 또 사고 이러는 게 정말 어느 순간 정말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캐릭터에서 벗어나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아, 알가리원 안 했네. 솔직히 좀 작아서 놔줄까 고민했습니다. 수조기 50cm 보다가 조그만 거 보니까 와, 멋있다. 야, 진짜 기가 막히다. 잘 안 당기네. 이 조그만 고프로에 모든 걸 담을 수 없나 봅니다. 낚시를 그렇게 했어도 꼭 가기 전날엔 설레이고 뭐 소풍 가는 꼬맹이처럼 잠을 못 자는지 모르겠어요. 도파민이 내 속에서 도파민이 너무 과다 분출해 가지고 와, 진짜 맨날 잠을 못 잡니다. 혹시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종종 가는 것도 아니고 거의 웬만하면 매주 가려고 하고 있는데도 잠을 자도 설자고 조금밖에 못 자고 입질이 또 옵니다. 왔습니다. 오, 왔습니다. 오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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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렇게 또 한수했습니다.
아, 이게 싫어 나는 진짜. 자꾸 엉키고 바늘 2개짜리 쓰면. 자, 태양이 그새 또 갈무리 하는 사이에 너무 멋있게 나와줬습니다. 또 뭔가 입질 왔습니다. 투두둑 하고 마네. 오, 또 왔습니다. 오, 이번에 좀 힘 좀 쓰는 녀석. 아까보다 조금 크다고. 그래도 자기 표현을 또 해주네요. 싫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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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뭘 뱉어내네. 아, 이런, 와, 이런 멸치인 것 같습니다. 멸치인 것 같은데 이런 걸 뱉어내네요, 얘 입에서. 아, 쭈꾸미처럼 갈무리가 간단한 것도 아니고 맛은 모르겠고, 그래도 잡는다는 게 좋은 거. 엄마가 좋아한다는 거. <gasps> 철새도 보이십니까? 이게 찍힐련지. 너희들 어디로 가니? 지금 너희들이 움직일 때니? 와우. 야, 너 어디가? 아싸야? 왜 따로 가 혼자? 광어 포인트 한번 가보겠습니다. 나가서 백조기나 잡아야 되나? 다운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구만. 아, 뭐야, 씨. 오케이. 오케이. 한수했습니다. 오케이. 광어인 것 같은 느낌이냐, 뭐냐, 얘 뭐야. 오, 뭐야. 또 수조기야? 아, 수조기 한수했습니다. 야야야. 아이고, 아이고, 한수했습니다. 아, 드랙이 <laughs> 다 풀려 있어갖고 얘가 잡혀줬습니다. 그냥 잡혀줬네, 얘가. <laughs> 또 수조기 한수했고, 진짜 얘가 잡혀줬네. 드랙을 너무 많이 풀어갖고. <laughs> 아우, 야야야야야. 오케이, 오케이. 또, 뭔 먹고 잘 나오는구나.
몰랐네, 내가 경험이 없어서. 벌써 들어갔니? 근데? 예! 자, 수조기 한 수. 저번보단 작지만 그래도 한 수 했습니다. I got it one. 광어가 나올지 수조기가 나올지 모르겠기 때문에 차라리 잘 됐다. 지렁이 안 만져도 되니까 차라리 잘 됐네. 백조기는 이렇게 놓고 조그만 생수통에 이렇게 소금을 갖고 와서 이렇게 뿌려준다. 뿌려주고 아이스박스에 넣어가면 어머니가 좋아하십니다. 예, 광어를 어떻게든 한 마리 잡고 수조기라도 한 마리 더 하려고 했는데 그건 오늘 실패인 것 같습니다. 이따 들물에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다시 백조기로 가겠습니다. 히트. 뭐야? 어우씨. 또 힘 좀 쓰는데 이거? 어우씨, 뭐야? 이런 행운이 럭키 주웠다. 오, 오, 뭘까요 과연? 또 수조기. 오, 수조기가. 우와, 씨. 뜰채 어딨어? 뜰채. 수조기가 나와줬습니다. 아이고, 풍닷을 펴야 되는구나. 네, 풍닷을 펴서 한 수 또 했습니다. 친구 왔다. 수조기가 힘이 좋구만. 수조기 낚시가 재밌네요. 자, 수조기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해가리원, 해가리원, 꺼꺼꺼꺼꺼.
환수했습니다. 크진 않은 것 같고 수조기는 아닌 것 같고. 아유, 야, 야야야, 빨리 가, 빨리 빨리. 집에 엄마 걱정해. 오케이, 왔습니다. 사이즈 좀 되는 것 같고, 무게감이 좋습니다. 수조기? 근데 아니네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세 마리까지 맡기자. 어? 왔어? 갈매기가 왔습니다. 갈매기가 뭐 얻어먹을 게 있나 하고 저번에 보리멸 몇 마리 줬더니 잘 받아먹던데 보리멸 잡으면 또 줘야 되겠습니다. 오케이, 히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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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는 좀 틀린데? 수족인가? 뭔가. 아이씨, 백조기가 뭐 틀리긴 뭐가 틀려. 맞습니다. 수조기 맞습니다. 수조기 맞습니다. 수조기가 아니라 백조기 맞습니다. 회수했습니다.
오, 뭐야, 왜 그래. 그냥 올라와. 아, 안돼, 고프로. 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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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리. 지금 12시 30분이 넘었는데 오늘 낚시는 이 정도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후로 넘어가면서 바람이 터지고 Kayak이 너무 빨리 떠내려가서 쭈꾸미 낚시도 그렇고 백조기 낚시도 채비를 물 수 있는 시간, 스테이 시간을 줘야 되는데, 넉넉한 시간을 줘야 되는데, 그런 것들이 조건을 맞춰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오늘 낚시는 이걸로 마감을 하고, 뭐 조과나 다른 것들은 육지에 올라가서 뭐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은 철수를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조과 수조기랑 백조기 이렇게 했습니다. 뭐 중간에 장시간 동안 광어를 잡는다고 돌아다닌 거 치고는 그래도 짧은 시간 내에 마리수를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후에 바람이 터지는 바람에 집에 와서 손질 다 하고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칭 익스트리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I thought I would never.